일련번호 이백칠 자한편 제 둘째 장 이 장입니다. 달항당이니 왈 대제라 공자여 박학이 무소 성명이로다. 자문제하고 위 문제자왈 아 하집일이요 집어호와 집사호와 오집어의로다.
达巷党人曰：“大哉孔子！博学而无所成名。”子闻之，谓门弟子曰：“吾何执？执玉乎？执射乎？吾执玉矣。”
달항당 동네 이름이겠죠. 어, 옛날에 이제 골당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래 당은 이제 동네 이름 뒤에 붙은 이제 우리말로 리, 뭐 마을, 면, 뭐 읍, 이제 이런 개념이고, 다랑은 이제 지명인데, 에, 달항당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. 공자를 두고. 어. 당은 이제 오백 집 정도가 되는 게 에, 하나의 일당입니다. 오백 집은 옛날 치면 뭐 다섯 명 치면 오, 사, 이십, 한, 어, 이천 명 정도, 어, 그 사는 그런, 그런 마을이면 이제 당이 되는 거죠. 거기는 어떤 사람이 이제 이렇게 얘기했어요. 대제라 공자여. 야, 참 위대하다 공자여. 박학이 무소성명이로다. 널리 배우기만 했지. 그 다음에 말리울 이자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푼 겁니다. 무소성명이라. 무슨 하나를 그 유명하다, 무슨 뭐 그 뭡니까? 하나의 뛰어난 이름. 응? 또 명성에 뭐 아주 뛰어난 그런 어떤 한 가지, 한 가지는 이룬 바가 없다. 널리는 다 아는데 공자면 아, 뭘 잘해. 그 사람 뭐에 뛰어나. 쉽게 말하면 전공이 없네. 이제 이런 개념으로 얘기를 한 거라고 그래요. 그러자 공자가 이를 듣고 문하 제자에게 말했습니다. 내 무엇을 꽉 잡고 있으면 이름을 날릴 수 있을까? 수레를 몰아서 그걸로 이름을 날릴까? 활쏘기를 해서 그걸로 이름을 날릴까? 만약 모-, 모르지만 내 수레를 모르는 일이라면 그건 할 수 있으리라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자, 보-, 보겠습니다. 달항당인, 이제 공자를 위대하게 얘기했습니다. 훌륭하다 얘기했습니다. 그러면서 공자의 모자란 점을 하나, 자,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거 아니다라는 점을 하나 얘기했어요. 이런 이 달항당인을, 어, 어떤 사람은, 어, 그 저게 아닌가, 항탁이 아닌가. 이게 동중서, 한서 동숭저, 동중서라는 사람이 있어요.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. 어, 그 춘추벌로라는 책을 쓴 유명한 이 사람은, 아, 여기에 말한 사람이, 에, 그 항탁이라는 사람일 거다. 항탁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는데 전국책 뭐 이런 데 항탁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. 항탁은 어, 칠 세, 항탁 칠 세위 공자사, 전국책이 항탁이 일곱 살 때에 공자의 스승이 되었다. 공자 지나다 항탁과 얘기해보고, 아이고 나 이런 어린데 참 아주 특이한 걸 많이 하네 해서 그럼 너한테 좀 배우자 하고 이것저것 물어봤던 그런 고사가 있습니다. 이 전국책 진책에 나오는 건데요. 어, 요거는 이제 전국 진책에 이제 이야기를 주제로 쓴 게 아니고, 어, 그 당시 이제 어린 아이가, 아, 그 정책을 얘기하면서, 근데 어린아이가 뭘 아느냐 그랬더니 이제 그, 그 친구가 이제, 아, 항탁은 일곱 살에서 공자의 스승이 되었다는데 왜 내 얘기는 잘못된, 어, 그렇게 비하하느냐 해서 이제 그런 얘기 중에, 에, 하나가 이제, 예, 끼어들어서 있는 얘기입니다. 자관 이게 항탁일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뭐 이게 항탁일인지 모르, 모르겠습니다. 자관, 에, 달항당 사람이 그랬습니다. 공자가 참 대단하긴 하지만 뭐 한 가지 성명 이름을 이루다. 쉽게 뭐 어떤 전공으로서 그 이름이 나다. 어, 예를 들면 명, 우리도 뭐 명의라든지 뭐 아니면 뭐, 어, 많은 그 뭡니까 스포츠맨이 있지만 스포츠맨 중에서도 뭐 각자 전공이 있잖아요. 뭘 잘하고 뭘 잘하고. 근데 공자는 팍팍 널리 배우기는 했는데 널리 아는, 그래서 아는 건 많아. 딱 부러지게 뭐 하나가, 어? 전공이다 이런 것이 없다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비꼰 거고, 어떤 거면 어떻게 보면 참 또 자기가 그래 얘기를 바라는 거. 아이고 공자도 뭐 하나로 딱 이름이 났으면 좋겠어 라고, 어, 그런 바람인지 하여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공자가 이걸 듣고 이제 여러 제자들에게 이렇게 했어요. 내가 무엇을 집할까? 집, 집도 역시 전공이란 얘기입니다. 그걸 꽉 잡고 있다 이런 얘기니까. 내가 뭘 꽉 잡고 있으면은 유명해질까? 이제 반, 반문한 거죠. 그러고 나서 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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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부리는 거. 어, 요새 가면 무슨 뭐, 어, 쉽게 하면 조종사, 무슨 뭐 자동차, 뭐, 뭐 이런 게 이제 그, 저, 저, 에, 그걸 이제 다루는 뭐 그런 사람입니다. 옛날에는 이 말 부리는 게 굉장히 중요했죠. 그래서 말 부리는, 그, 저, 마차 부리는 걸 제일 유명했던 사람이 누가 있어요? 바로 그 주나라 모광, 에, 모광의 팔준말을 몰았던, 에, 그 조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조보. 사람 이름 때 이걸 보라고 했습니다. 부가 아니고 조보. 이 조보가 팔준말을 아주 몰아서 그 주 모광을, 에, 모시고 저 서역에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온갖 신화 전설을 다 남겼죠. 그 책이 바로 유명한 목천자전인데, 야, 나 말 부리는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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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레 부리는 거 한번 해볼까? 수레 다루는 거 한번 해볼까?
아니면 집사와, 아, 아니면 나 그 활쏘기, 활쏘기로서 아주 활쏘기에 유명한 분은 또 유명한 사람 누가 있어요? 유궁후예라는 사람 있죠. 유궁후예. 예. 그 부인이 이제 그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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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저걸 먹고, 어, 선도를 훔쳐 먹고, 어, 저, 저, 겁이 나니까 달나라로 도망가서 그게 이제 그 상아가 돼서 뭡니까? 어, 달에 이제 살고 있다. 그래서 토끼를 데려가서 토끼를 보고 약을 찍으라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동요 같은 데 있잖아요. 그 다, 달에, 어? 토끼가 찍고 그, 저, 저, 약을 찍는 모습이 있잖아요. 이 유궁후예 같은 사람이 또 있습니다. 그럼 이제 그 활쏘기죠. 어, 활쏘기로 내가 한번 이름을 날려볼까? 어, 우리나라 뭐 양궁 대표팀 같은, 대표 같은 바로 이런 게 되겠네요. 그래서 자기 스스로 대답을 한 겁니다. 아, 나는 그저 수레 모는, 모는 일로서 이름을 날리려면 그걸 그 정도는 하겠도다. 자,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, 그래도 좀, 좀 뭔가 딱 부러지지가 않죠? 그럼 왜, 그럼 뭐냐? 아, 이제 공자가 자기 자신을 낮춰서 날 보고 그렇게 이름 나고 무슨 전공 하나 뛰어나고 무슨 뭐, 어, 명성이 뛰어나고 한 그, 에, 뭐, 뭐 하나, 하나를 가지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, 에, 화, 뭐, 수레 모는 일? 아니면 활쏘기? 그 중에 한다면 내가 수레 모는 일을 하겠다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럼 수레 모는 일은, 수레 모는 여러 가지 일 중에 가장 천한 일이라고 합니다. 그냥 활쏘기 일은 향사례가 있고 여러분들 뭐, 어, 그 사례가 많이 있잖아요. 그럼 대부들이 그걸 딱 해가지고 순서대로 해가지고, 어? 대에 올라서 활을 쏘고 내려올 땐 또 읍을 하고 뭐 이렇게 예를 갖추고 해서 이건 경대부들의 어떤 그 예입니다. 어. 그, 그걸 하면, 어, 그 말에도 굉장히 귀족적인 그런 거죠. 어, 이 활쏘기는 옛날 우리식으로 따지면 지금 그, 저 뭡니까, 저 골프하고 비슷해요. 어, 그만큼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했고 또 고급 스포츠였습니다. 그러면, 아, 내가 그래서 한다면 그 아주 낮고 낮은 것, 어, 세상에 가장 천한 것, 어, 그럼 말 모는 것, 말몰이꾼, 그냥 이 정도라면 모를까 해서 자기 자신을 한없이 낮췄다. 그러면서 나는 박학이 좋지 뭐 그렇게 하나의 어느 하나의 기능이 뛰어나가지고 이름을 날리는 것에 대해서는 아유 내가 뭐 해낼 수 있는 게 있겠는가. 어, 난 그런 쪽보다는 그냥 널리 배우고 그냥, 어? 옛날 요수무탕 문무주공, 어? 그들의 도나 그냥 열심히 퍼뜨리고 가는 것이 난 낫지 않겠는가라고 해서, 어, 자기 자신에 대해서 겸손과 더불어 자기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다. 이렇게 풀이를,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